전혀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이 나라, 이 땅에 자유, 평등, 정의는 어디했나?
저 새끼 내려보내. 저것이 계속 하고 있잖아요, 저거.
내란 세력이 활개친 자유밖에 없다는 생각에 분노스럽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지금 세 번씩이나 이거 왔다고. 아, 여기까지 오면 막아야지, 막아야지.
하지만 저 내란 세력 법비들에게 지금은 마지막 최후의 발악입니다.
그럼 난 내려간다고. 아, 그럼 저거 막으라고. 아, 막으라고. 막겠다고요. 왜 나만 막냐고.
언제나 그랬듯 촛불 국민들은 승리할 것입니다.
왜 나만 막냐고. 왜 나만 막냐고. 왜 나만 막냐고.
결코 자신의 이익만을 위하는 자들은 사랑으로 똘똘 뭉친 촛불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 촛불의 힘, 사랑의 힘, 그것을 믿고 더 뜨겁게 싸우겠습니다.
저 밑으로 간다. 나도 촬영하는 거 저쪽 저는 촬영하는 거. 저거 막아. 저거 막으라고.
저희 잘 막고
저거 막아.
내란 세력 박살내는 날, 국민이 주인된 세상을 만드는 날까지 쉴 틈 없이 몰아치겠습니다.
내려보내. 내려보내. 법은 많이 변명한 거야.
사랑해요.
알겠으니까요. 뭐 일단 들어가시죠, 선생님. 예.
네, 우리 대학생의 뜨거운 편지 잘 들어보았습니다. 맞습니다. 정의와 사랑, 진실은 그 무엇도 이길 수 없습니다. 정의와 사랑만이 모두 다 이겨낼 수 있는 힘이자 원동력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사법부는 구속영장 즉각 기각하라!
아니, 촬영하기 그 부분 아니잖아. 비켜.
사법매란 조희대를 즉각 탄핵하라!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네, 마지막으로 3시에 있을 실질검사에서 이 대학생들에 대한 구속영장이 반드시 기각될 수 있게 분노의 마음을 담아 소리통을 외쳐보겠습니다.
아니, 저들을 막으라고, 저들을.
소리통은 제가 하는 말에 똑같이 한 번씩 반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를 막지 말고.
해보겠습니다. 소리통! 소리통! 촛불로 사법 쿠데타! 막아내자! 사법매란 조희대를 탄핵하자! 사법부는 대학생들에 대한 구속영장 즉각 기각하라! 사법매란 진압할 때까지! 내란 세력 완전히 청산될 때까지 촛불은 계속된다! 우리의 투쟁은 계속된다! 함성 시작!
경찰도 지금 길을 막고 다 있네 지금.
네, 마지막으로 구호 힘차게 외치면서 기자회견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법부는 대학생들을 향한 구속영장 즉각 기각하라!
잡았어야지. 야, 사법부가
사법 쿠데타 조희대를 즉각 탄핵하라!
악마 새끼!
애국대학생 즉각 석방하라!
조용히 해, 씨발년아. 찍기 전에. 꺼져 이 새끼야. 넌 상대가 안 돼. 꺼지라고 이 새끼야. 야, 그대로 깜빡이 나가고 꺼져 이 새끼야. 상대가 안 되니까. 야, 가지마. 많이들 가지마. 한 사람만 가. 한 사람만. 자, 체급 올려주지 말고 한 사람만 가세요. 자, 뒤로 빠져. 야, 경찰 뭐하는 거야?
올라가세요.
경찰
위로 올라가세요. 위로 올라가세요.
끌고 가란 말이야.
올라가세요.
빨갱이 새끼들아.
마차 일으키지 마세요.
마차 생기고 하니까.
아니 마세요. 올라가시면 되잖아요. 올라가서 하시면 되잖아요. 올라가세요.
짧게
당신이 무서우니까 내려왔지. 쟤네도 내려보냈어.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짧게
짧게 굵게 짧게 굵게 짧게 짧게.
야, 이 빨갱이년아, 더 해볼래? 어? 더 해볼게요?
저것도 내려보내야 되는데.
더 해볼래? 해보려면 해봐. 나는 밤새도록 할 수 있어. 어?
여기 참가를 하고 오신 거죠?
야, 이 씨발아, 더 해봐. 아가리들 더 뜯어봐. 나도 심심한데.
자꾸
너무 자극하지 마세요.
자꾸 그러면은 괜히 규제만 더 심해져.
방해 두 번 받았죠.
제가 애초에 이야기했잖아.
더 이상 국민을 화나게 하지 마라. 더 이상 국민을 두려워하지 마라.
오고고고고.
야, 나는 양심이 있어. 나는 대학원생이야.
했는데 결국 뭐 방해도 방해도 때문에 자기들 열받았습니다.
야, 니들은 도대체 어? 상대가 안 되고
그만 해도 제가 여기
노래나 잘 들어라. 어? 빨갱이 노래 듣고 반성하고
애 10마리만 낳고
수사한다고? 네, 보호경 따라간다며 경력이요.
물 없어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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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